혈액이 만들어질 때 중요한 것은 나쁜 음식을 먹으면 혈액 속에 독소가 많아져요. 소화가 된다는 말은 그 음식이 우리 몸에 적합한 필요성으로 만들어지는 것. 즉 그 에너지, 칼로리를 얻기 위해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탄수화물이든 지방이든 단백질이든 여러 가지 식물에서 우리 세포에서 그것을 통해서 활성화되는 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물을 마시면 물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뭐죠? 대부분 이뇨작용, 그죠? 이뇨작용, 몸을 청소하는 거, 수분 공급. 근데 물에서 기대할 수 있는 칼로리 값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양 부족 상태에서 만약에 물을 계속 마시게 되면 영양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실은. 만약에 내가 한 20일을 굶었어요. 근데 밥을 안 먹고 계속 물만 마셔요. 영양이 채워지지 않아요. 그것은 이 물에서 기대값이 우리 소화작용에 있어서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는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이나 지질이 없기 때문에 그럽니다. 근데 영양소를 결국 우리가 얻기 위해서 어떤 식물을 먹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당분을 얻기 위해서는 과일들을 먹거나 또 현미에 있는 그 당분을 먹죠. 그 다음에 지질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름들이나 기름이 많은 음식을 먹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 몸에서는 사실 음식의 모든 것들이 원소에서 시작된 건데 음식을 먹었을 때 그것이 다시 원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소화라는 작용이 필요해요. 그 과정에서 에너지, 즉 칼로리가 만들어지고 또 우리 몸에 필요한 면역이나 혹은 또 항산화 물질이 필요한 것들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 것들을 하는 곳들이 바로 소화기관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위장, 그 다음에 대장, 뭐 소장, 십이장 이런 곳들, 소화관, 음식이 이동하는 통로를 말하죠. 근데 그때 이제 우리 몸에서 반응들이 있는데 모든 음식을 우리 몸에서 똑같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음식마다 반응하는 부분이 달라요. 어떤 음식이냐에 따라서 소화되는 시간이 기준이 달라져요. 제가 쌀을 한 공기 먹었을 때와 호두를 한 공기 먹었을 때 달라요, 같아요? 네, 다르겠죠. <laughs> 자, 그러면 왜 똑같은 무게를 먹었는데 소화된 시간이 다르냐? 첫 번째는 수분 함량이 있어요. 우리가 수분 함량이 많을수록 영양 가치는 떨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물은 중성이기 때문에 영양이 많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당분 함량에 따라 달라요. 당분. 그러니까 이제 음식에 들어있는 당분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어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지방 함량에 따라 달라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딥하게 들어가면 지방, 단백질 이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 여기에는 음식들의 밀도에 따라서 영양의 밀도가 얼마나 있냐에 따라 소화가 빨리 되고 늦게 되고 이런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거 정말 중요하고요. 소화의 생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음식이 피가 되는 과정이에요.
보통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최종지, 음식의 최종지는 대장일 수 있지만 영양산물의 최종지는 어디일까요? 소장입니다. 소장. 그래서 이 소장에서 두 가지 형태의 음식을 바꿔버려요. 첫 번째는 영양. 영양 있죠. 우리가 그냥 가지를 먹었는데 그 가지를 피에다 넣을 수 없잖아요. 두부를 먹었는데 두부를 으깨서 피에다 넣을 수 없으니까 소장에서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면 두부가 한 300g 돼요. 그럼 섬유질이나 혹은 또 두부에 들어있는 단백질 이런 것들을 화학적으로 변환시켜 가지고 혈액에 넣기 위해서 영양소를 만들어요. 아시겠죠? 음식을 먹으면 음식이 소장에서 뭐가 된다? 영양이 된다. 그리고 찌꺼기는 대장으로 해서 변이 된다. 이 원리가 있고요. 두 번째는 피가 됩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음식은 우리 몸에 영양이 되고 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피는 어디에서 만들어질까? 우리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 피는 정확하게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든지 간에 그 음식은 모두 다 내 몸에 뭐가 된다? 피가 된다. 나쁜 음식을 먹어도 피가 돼요. 근데 나쁜 피가 되겠죠? 좋은 음식을 먹으면 피가 되지만 좋은 피가 될 거예요. 근데 음식을 먹어 혈액이 만들어질 때 중요한 것은 나쁜 음식을 먹으면 혈액 속에 독소가 많아져요. 독소가 상승됩니다. 우리가 이제 신장 투석하는 분들은 굉장히 잘 이해할 수 있어요. 내가 포타슘이라든지 요산 수치가 높아지면 크레아틴 수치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신장에서 해독이 안 되니까 막 몸이 붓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뭐 어지럽거나 두통이 오고 뭐 굉장히 많은 증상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음식 하나 먹는 것도 되게 주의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굉장히 신기한 게 그 음식에 따라서 혈액 피 속의 농도가 달라져요. 그 독소 농도도 달라지고 영양 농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혈류를 타고 음식으로 만들어진 혈액은 매일 인체의 약한 곳에 정착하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계란을 많이 먹었다, 아니면 인스턴트 식품 많이 먹었어요. 그러면 그 음식에 있는 독소가 내 몸속에 들어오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가는 것이 혈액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혈액에 타고 계란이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계란을 먹어서 만들어진 독소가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계란 먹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것을 해독할 만한 능력이 있으면. 근데 어떤 분들은 해독할 만한 능력이 없으면 그 독소가 몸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인체의 약한 곳에 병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식이 피를 만든다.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이 공식은. 이 음식을 먹으면 좋은 음식이야. 이 음식을 먹으면 나쁜 음식이야. 이것에 대한 개념이 없이 살아가면은 자기 관리를 절대 못합니다. 모리시타 게이츠 박사는 이런 표현을 했어요. 현대의학의 암에 대한 사고 방식에 대해서 보통 돌연변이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혈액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자연치유의학이라는 책에다가, 물론 이 말을 똑같은 단어를 쓴 것이 아니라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써냈습니다. 암이나 기타 많은 병은 어디에 생긴다? 혈액에서 생긴다. 아시겠죠? 스트레스도 병이 될 수 있고 뭐 수많은 것들이 병이 될 수, 공기도 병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음식입니다. 음식. 혈액은 음식에서 만들어짐으로 음식을 잘못 먹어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으면 혈액이 만들어지는데 나쁜 음식을 먹으니까 나쁜 혈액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소화의 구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혈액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요. 음식을 먹게 되면 입에서 씹죠. 그러면 이제 위장에 들어가고 십이장을 통해서 소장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음식물이 장의 융모로 흡수돼. 우리 장을 보면요. 장을 확대해서 현미경으로 보면 그 장 안에 내부가 융모 돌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면이 우리가 내시경을 통해서 되게 판판한 것 같은데 좀 더 확대해 보면 이 면이 융모 돌기들이 되게 많아요. 융모 조직이라고 이제 표현했어요. 근데 이 융모 조직 안에서 뭐가 일어날까요? 소화 작용이 일어나요. 아마 여러분들이 소화의 생리학을 공부하실 때 이런 깊숙한 내용을 공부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장조혈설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밝혀낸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때 소화작용을 마치잖아요. 그러면은 적혈구의 모세포가 만들어져요. 적혈구의 모세포는 적혈구를 방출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거 들어보셨나요? 병원에 혈액 검사하면 선생님 혈액이 부족합니다. 혈액이 뭐 조금밖에 없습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 빈혈이란 거 들어보셨죠? 빈혈. 혹은 또 적혈구 부족증 아니면 적혈구 생성 감소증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백혈구도 있고요. 백혈구 과다증, 감소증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음식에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은 음식이 장내 흡수가 잘 돼야 피가 잘 만들어지는 거예요. 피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보통 우리가 어떤 개념 갖고 있죠? 고기 많이 먹어야 돼. 음식 많이 먹어야 돼. 잘 먹어야 돼. 그죠? 결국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피는 음식이 만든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부족한 혈액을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서 채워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혈구의 모세포가 나타나고 만들어지면 이제 적혈구가 이제 신생적혈구가 돼서 혈관 안에 방출이 됩니다. 이제 거의 아기가 태어나는 것처럼 적혈구도 계속 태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적혈구의 수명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120일이면 적혈구는 죽습니다. 산화돼 죽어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어떤 분들은 적혈구가 태어나자마자 며칠 안 돼서 탄화되는 분이 있고 태어나서 자기 수명을 다 채운 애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양소가 적혈구 안에 들어가서 간으로 먼저 옮겨져요. 그래서 간에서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남은 영양소는 또 근육에 저장돼요. 이렇게 해서 우리 몸이 비축할 수 있는 것들 충분히 다 비축해 놓고 비상사태에서 그것을 끄집어 쓸 수 있도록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생리학을 왜 공부해야 될까? 복잡하고 막 되게 지루하고 따분한 공부지만 왜 공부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인체에 어떤 음식이 좋은지, 어떻게 생활해야 건강할지, 질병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 이것을 알기 위해서 생리학 공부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생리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요하고 막 생리학 공부하시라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내 몸에 대해서 내가 알아야 돼요. 왜 일찍 자야 되는지, 왜 소식해야 되는지, 왜 물을 많이 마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내가 알아야 거기에 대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잘 모르잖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지나가는 말, 일찍 자야 좋아, 이거 엄마 아빠한테 많이 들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쁜 음식 인스턴트 먹지 마, 이거 되게 많이 들었지만 우리가 먹어요. 정확히 알지 못해서 그래요. 정확하게 알아야만 우리가 좋은 음식을 선택할 수 있고 건강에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100번, 1000번 강의를 듣거나 여러분들이 책을 읽어도 소용이 없어요. 내 것이 안 돼요. 내 지식이 된다는 것은 나를 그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음식이 피가 된다는 것과 우리 장기에서 어떻게 소화되는지 알아야만 좋은 음식을 선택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그냥 먹었어요. 그냥 뭐 괜찮은 음식 먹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음식을 여러분들이 나음에 계셨다 가시면 분명히 고를 때 신중해지실 거예요. 좀 더 신선한 거 찾을 거고요. 좀 더 가치 있는 거, 영양가 있는 거, 혹은 또 조금 더 질 좋은 것들을 선택하시게 될 거예요. 이제 그런 습관이 몸에 배어야 돼요. 자, 세 번째는 몸에 필요하고 필요하지 않은 음식을 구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음식을 섭취할 양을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감기 걸리거나 아프고 나면, 혹은 또 여러분들 몸이 안 좋으면 사람들 흔히 어떤 말을 해요? 잘 먹으라고 많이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프고 질병이 있고 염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잘 먹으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생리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음식을 언제 먹어야 되고 언제 먹지 않아야 되고, 음식이 우리 몸에 이것이 필요하고 전혀 필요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알게 돼. 그리고 물론 사람이 식욕을 채워야 되기 하잖아요. 그죠? 식욕이 뭐 이렇게 변질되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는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맛없는 것만 먹을 수 없어요. 쓴바귀만 먹고 살 수 없고 민들레만 먹고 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우리가 맛있는 것을 적당히 먹되 얼마큼 먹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생리학을 통해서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소화의 생리학의 부분에 있어서 좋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좋은 피가 만들어진다는 공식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피가 안 좋은 분들은 대부분 나쁜 음식을 먹어서 그래요. 근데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데도 피가 안 좋은 분들 나쁜 음식 같이 먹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나는 예를 들면 현미도 먹고 채소도 먹고 난 밀도 먹고 과일도 먹는데 왜 내 피가 더럽지? 이런 분들은 왜 더러울까요? 내가 고기를 같이 먹거나 아니면 우유 계란을 같이 먹거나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먹거나 야식을 하거나 뭐 등등 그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좋은 음식을 먹게 되잖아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좋은 피가 만들어져요. 근데 이 피를 그냥 놔두면 안 돼요. 아무리 깨끗한 물도 궁덩이에 그냥 담아놓으면 썩을 수가 있어요. 순환이 돼야 돼요. 그래서 피는 반드시 순환이 잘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피가 순환이 잘 되려면 첫 번째 피가 많아야 돼요. 충분한 피가 있어야 돼요. 소화의 생리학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한 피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또 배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쪼이는 옷을 입거나 뭐 그러면 피가 순환이 잘 안 돼요. 그리고 공기가 나빠도 안 돼요. 공기 산소가 충분해야 피가 선명해지고 예뻐져요. 사실 혈액 속에 산소가 충분해져야 돼요. 이게 부족하면 혈액의 질이 안 좋아져요. 일광욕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돼요. 그래서 좋은 혈액을 만들어 놓은 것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음식을 먹어서 피를 만들면 더 좋은 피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야 몸이 더 빨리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피를 좋게 만들어도 한 바퀴 돌면 피가 또 나빠져요. 왜냐하면 몸이 약한 것을 복구를 하고 노폐물을 실어오기 때문에 또 산소를 싣고 우리 말단 그 혈관까지 가지만 그곳에서 또 이산화탄소를 가져오죠. 그래서 폐에서 탄산가스 교차가 이제 일어나는데 그런 정화작용이 계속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번 피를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고기 실컷 드시고 과자 많이 드시고 나쁜 음식 드셔서 이곳에서 며칠 만에 혈액이 깨끗해져요. 그런데 문제는 일시적으로 깨끗해지지만 또 더러워져요. 이러면 안 돼요. 피가 깨끗한 것을 유지하셔야 돼요. 유지. 한 얼마나 유지해야 될까요? 그래도 한 2년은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 2년 정도. 습관이 형성되는 것이 보통 3개월, 6개월, 9개월, 뭐 1년 뭐 이런 단위긴 하지만 그것이 유지가 돼야 돼요. 충분히. 유지가 되어야 곳곳을 치료할 수 있어요. 곳곳을 좋아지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피가 깨끗했다가 유지를 못하면 다시 그쪽이 망가지고 그러니까 망가진 속도를 회복한 속도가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 몸에 나쁜 부분, 잘못된 부분을 회복시키는 것은 어디에 달려있다? 혈액에 달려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혈액의 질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냥 머릿속에 아예 그냥 딱 고정시켜놔야 돼요. 혈액이 정말 중요하다. 혈액을 바꿔야 되겠다. 혈액을 바꾸기 위해서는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 좋은 음식을 먹고 순환을 잘 시켜야 되겠다. 음식을 먹어서 피가 만들어지면, 좋은 피가 만들어지면 더 퀄리티를 높게 만들자. 그다음 자기 수명을 충분히 갖게 만들자. 혈액이 122일을 살아야 되는데 일주일밖에 못 살아요. 열흘밖에 못 살아요. 한 달밖에 못 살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불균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몸은 대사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질병이 오잖아요. 그 질병 이전에 대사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대사의 문제. 신진대사라고 하죠. 기본 신진대사. 여기에 문제가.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 몸이 하는 것들 있죠. 기본적으로 소화를 시키는 것들, 기본적으로 하는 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신진대사 그냥 정상인 게 침이 나오고 잠을 잘 수 있고 소변 대변 잘 보고 음식 소화가 잘 되고, 그죠? 배고프고, 이런 대사가 어느 순간부터 안 되는 거예요. 병이 있기 전에 대사가 먼저 안 돼요. 그것을 우리가 막기 위해서 이런 생리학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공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밑에 글을 보면 환자들은 생리학과 위생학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한다. 마땅히 육체적인 생명과 또한 정신적 영혼의 건강에 관한 저들의 태도를 주관하는, 자, 무엇을? 법칙들을 이해해야 돼요. 이것을 소화의 생리학이라고 표현하고 생명의 법칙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이 과정을 반드시 이해해야 돼요. 내 몸을 사용할 수 있는 설명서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소화의 생리학에서 중요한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침의 성질입니다. 음식을 먹었을 때 이 타액은 효소를 분비를 시켜요. 근데 보통 음식을 먹으면 침에서 음식의 균을 살균을 시켜요. 사실 현미경으로 보면 세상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손도 세균 바글바글 하고요. 엄청 많습니다. 우리 주변 세균. 우유 막 이만큼에 세균이 뭐 몇십만 몇백만 마리 막 들어요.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뿐만이 아니에요. 정말 세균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땅에 흘린 음식만 세균이 많은 게 아니고 그냥 엄청 많아요. 여러분 드시는 음식에 정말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이 타액은요, 그런 나쁜 세균들을 어떻게 한다? 억제하거나 감소시키는 죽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 소화액은 산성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위액까지. 그러다 보니까 위액이 지나고 나서 이제 십이지장에서 알칼리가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산성에서 정말 중요한 게 나쁜 균들을 억제한다. 살균 작용을 한다고 꼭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타액이 부족한 사람들이 몸에 곰팡이 균이 많거나 세균이 많아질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내가 몸이 약하다 그러면 꼭꼭 씹어 먹을 수 있는 거, 타액을 많이 유도할 수 있는 음식을 먹어줘야 돼요. 타액은 분비선이 세 군데가 있어요. 귀 밑, 혀 밑, 턱 밑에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일정한 양이 타액이 나와줘야 되는데 물기가 많은 음식을 먹거나 씹지 않은 사람들의 특징은 나중에 타액에 나오는 양이 점점점 줄어듭니다. 우리 몸의 그 법칙이 뭐가 있냐면 사용하지 않는 것을 퇴화시키는 법칙이 하나가 있어요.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음식을 꼭꼭 씹어 먹는 거, 이런 거 되게 중요하고요.
이 타액에서는 음식을 씹어 먹으면 아밀라제, 뭐 프티알린 이런 효소가 나옵니다. 리파아제 이런 것들. 물론 위에서도 나오지만 타액에서 되게 많이 나와요. 그리고 타액에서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 따라 반응하게 돼 있어요. 내가 만약에 고기를 먹거나 두부를 먹으면 그 음식에 따라서 타액의 성질이 달라져요. 타액의 양이 달라져요. 그리고 더 재밌는 것은요, 똑같은 음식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요리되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식에 가질 수 있죠. 내가 두부를 먹는다 그러면 두부찌개, 두부김치, 뭐 두부, 생두부, 익힌 두부, 구운 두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먹고 나 한 가지 먹었어. 이렇게 아닙니다. 같은 두부를 가지고 요리하더라도 그건 가짓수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신기한 게 우리가 콩을 익혀 먹거나 구워 먹거나 아니면 볶아 먹게 되면 그 음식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타액이 분비되는 분비선이 다 달라요. 그리고 타액의 성분이 다 달라요. 정말 신기하게요. 같은 콩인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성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에 대해서 우리 몸은 반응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제 식도의 성질이에요. 식도는 보통 하나의 통로라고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식도는 굉장히 그 막이 부드럽고 약해요. 그래서 뜨거운 것을 먹었을 때 입보다 식도는 더 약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를 느낄 수 있냐면 뜨거운 거 먹었을 때 여기가 뜨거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되게 안 좋습니다. 식도의 화상이 1도, 2도, 3도 막 올라가는데 화상이 생기면 염증이 정말 많이 생겨요. 그리고 그때 위장에서 위액이 역류하잖아요. 식도가 빨리 망가져요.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 이 식도가 망가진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 위암이 잘 걸려요. 식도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뜨거운 음료 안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식도 관리할 때 낮잠 자는 거 되게 안 좋아요. 왜냐하면 보통 식도 하부 괄약근이 위장 위에 있어요. 근데 그게 식사하고 눕잖아요. 식사하고 눕는 습관을 갖는 사람들은 이게 자주 열려요. 그리고 간식해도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에 위장의 구조도 알아야 되겠죠. 위장의 성질, 구조, 어떻게 소화시키는지, 위장이 어떤 얼마만큼의 음식을 담을 수 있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단백질이 많은 음식, 두부를 먹었을 때 소화를 몇 시간 시키는지, 과일을 먹었을 때 얼마나 빨리 시키는지, 자, 이런 구조를 알아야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판단할 수 있겠죠. 아, 이 음식은 저녁에 먹으면 안 돼. 이 음식은 낮에 먹어야 돼. 뭐 이런 것들, 소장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대장이 어떤 미생물을 만들어내는지, 아니면 헬리코박터균이 언제 생기고 왜 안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벽의 성질을 보면 자극적인 음식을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다음 장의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음식물 섭취할 때 바로 먼저 가는 건 아니지만 위장을 통해서 내려갈 때 그 장을 살릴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육식을 하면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소화의 생리학을 전체적으로 이해할 때 우리의 건강의 미래가 보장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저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